이게 뭐냐면요, 그 인생 네컷 앨범이거든요. 제가 인생 네컷을 생각보다 많이 찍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좀 정리를 해보려고 바인더? 이거 바인더라 해야 되나? 앨범이라 해야 되나? 그런 거 한번 사봤어요. 요런 카드가 왔거든요. 아, 엽서구나. 뒤에 보니까 뭐라 써있노? I love you just the way you are. 제가 진짜 좋아하는 문구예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원래는 제가 하얀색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고 검정색을 좋아해서 검정색 사려고 했는데 펼쳤을 때 여기 이 꼬다리가 흰 배경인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흰색으로 샀거든요. 근데 귀엽네. 심플하고. 찍다 보니까 많이도 찍었네요. 아, 됐다. 괜찮죠? 요렇게 하면은 요런 식으로 돼가지고 나머지도 한번 다 붙여보도록 할게요. 약간 추억, 이거, 이 사진을 찍었었던 순간들이 머릿속에 떠올라가지고 엄청 기분이 좋네요. 그냥 뭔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것도 너무 좋은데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은 이제 여기가 완전 생, 생이어가지고 그러니까 보호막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이게 조금 단점이긴 하네요. 그래서 얘는 잘 보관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대로 다시 보관해서.
여기까지 다 봤어요.
아, 다
제 사촌 동생이 딱 팔 킬로미터 오기 시작한 거예요.
진짜 찌르셨어.
그래가지고 너무 즐겁게 대화를 하고 있어요.
누가 제일 좋아?
저는 다 좋아요.
선생님, 찌르셨어요. 다 좋아? 아유, 어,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다 오긴, 아, 오늘 이게 다 온 거구나.
아니요, 규리도, 규리도 바빴고 안 오고.
은율이 성화의 말하는 손 자르러 간 거잖아.
무서워. 찍고 있는 거예요?
어, 돌아가고 있.
근데 은율이가 아픈 게 한두 번이 아니야. 수술하는 게 한두 번이 아니라서 저는 별로 신경 안 씁니다. 귀여워. 귀여워.
너무 너무 화무집이.
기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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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 이런 거 따라하는 거예요.
기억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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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내. 애들 다 기억내, 기억내.
너무 광기야. 너무 광기야.
제일 조그만 애 괴롭히는 것 같아, 큰 애가. 너네 방학 때 키 좀 안 컸어?
우와!
안 컸어요.
안 컸을걸요? 아니 하여간 큰 애들은 계속 크고 작은 애들은 계속 작아 진짜.
다른
너무 작은 애들 갑자기.
왜 좋아?
교복 입고 오신 분.
저요.
체육복 입고 왔네?
저요.
마음에 들어?
아니요.
아니야?
네.
그림 또 그려서.
오케이, 계속.
됐어. 모영준
바카스야.
안 깨졌어, 안 깨졌어.
아야, 이쪽 없어.
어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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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십이 분이니까 삼 분만 조용히 조용히 드릴게요. 삼 분이요? 삼 분? 조용히 하고 단어 봐.
됐다. 아이고.
오늘 애들 네 명이서 저한테 준비한 선물이에요. 네 명이서 생각하고 한 명이 계산했다라는 초콜릿입니다. 제가 또 초콜릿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엄청 귀여운 창구 초콜릿을 애들이 사다 줬어요. 이거는 학생이 마지막이라고 준비해줬어요. 안에 편지도 있는데 집에 가서 읽어보려고요. 너도 마지막이구나 이제.